어?
씨, 살았.
그리고
밝고 경쾌한.
널 살려주네. 아, 왜 짧게 줘?
오, good pass인데 이거.
대포 다 죽었어, 씨. 아! 아! 아!
아, 아깝다 싶겠다.
아! 아, 씨. 갑자기 왜 그러냐, 이. 아, 씨. <laughs> 맞죠? 알았어, 알았어. <laughs>
저 새끼 왜 누워있냐? 아, 저기요.
왜 안 움직여? 껌 밟았어, 왜? 없어 걸렸어, 씨. 어? 아! 아, 또 팀 맞았어, 씨.
오, 나 골목인 줄 알았어.
어, 가운데, 씨. 아, 가운데, 씨. 센터백 튕겨 나왔어. 미친 거 아니야? 아, 어! 또 내가 있네? 아, 미친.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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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와! 씨.
아, 씨. 아, 와, 씨.
오.
<laughs> 어?
와!
아유. 아, 씨. 오, 뭐야? 아! 어, 씨. 아, 에바지. 어? 아, 으씨. 뭐야, 퍼디가 왜 여기 있어? 어? 어? 들어가, 꿀잼인데.
야야, 쟤 뭐해? 야, 저 뭐해?
아, 왜 슈팅 안 해? 아, 왜 헤딩 안 해?
야, 공 어디?
어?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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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미쳤다.
오씨, 개빨.
형맨 손. 형맨 손. 와. 어?
이것도 아닌데?
어?
어?
뭐 어떻게 들어간 거예요?
자책골, 자책골, 자책골.
자책골 두 번 슈팅 맞고 들어간 거. 어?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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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건 또 무슨 사고야? <laughs> 어? 아, 참.
와.
와, 반데사르 오늘 레전드. 어? 어? 에? 아니 뭐야, 씨발 이거 어떻게 들어간 거야? 아, 뭐야 이거. 골대 맞고, 아, 씨, 반대 잡고 들어왔네. 아, 씨.
자책골이지 뭐.
아, 잠깐만요. 씨. 아.